이건 하나
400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.
지민아.
지났어?
여긴 것 같아. Wow.
아, 이렇게 보면 기억이, 아, 아야.
어이구.
어떻게? 어, 처음인데 갑자기,
여기 왜 왔죠?
음, 인스턴트 캠핑하러?
인스턴트 캠핑이 뭐죠?
음, 알잖아, 아빠.
알로나에서 여기 캠핑장까지 1시간 정도 소요되는 글램핑장입니다.
그러나? 한 시간이 아니라 40 몇 분이었던 것 같은데. 아, 저기, 저기.
Excuse me. 어, ring the bell. 이거 이렇게 하는 건가? 오. 아, good afternoon. Check in. Yes. 여기 두 분은 기대가 많이 됩니까?
응.
기대가 많이 됩니까?
네.
오케이.
여보, 안 감.
짜잔, 오늘 우리가 묵을 숙소. 따라라라라.
Is it okay if I collect the payment, sir?
아, yes, sure. 이렇게 침대가 있고 여기서 밖을 열어보면 수영장.
음,
아, 이렇게 화장실. 지금 2,000페소인데 이 정도면 아주 훌륭합니다. 2,000 페소, right? 2,000 페소.
Thank you.
Thank you.
아빠, 많이 컸.
그러네. 방도 좁기도 한데, 좋잖아.
아빠, 나 많이 컸다. 나봐 여기 올리고 나무 하고
음.
여기는 너무
음.
나 나무 잡고
자유.
어이구.
재밌다 이거.
어. <laughs> 일단 숙소에다가 짐을 좀 가져다 놓고 옷을 갈아입은 다음에 수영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빠,
으쌰.
그렇습니까?
안 들어가지는데?
이거 이거 아, 저 마지말로.
아유, 고생했어. 아주 고생했습니다.
아빠, 근데 이 바퀴가 뭐 조금 더럽는데?
아빠,
그래? 여기다 놓자.
아빠 나 실시간으로
수영하다가 짜파게티 물을 끓이고 있고요. 짜파게티 먹고 싶습니까?
깔깔 짜파게티 하나 먹었고, 그, 물, 그리고 있어요.
네. <laughs> 물 끓이고 있어요.
네, 짜파게티 먹고. <laughs>
두고 먹어야
아빠, 또 줘.
어? 더 먹고 싶어?
응.
맛있어?
응. 더 있어, 저기 안에?
얼마 없는데?
조금 있네. 조금 있어.
줘?
어, 조금.
알았어, 조금 줄게.
조금 있어.
알았어.
그래서 많이 줘. 많이 주세요. 하는 거. 어디 거미 있어?
쓰레기, 쓰레기는 버려야지 재미.
어디 거미 있어?
여기
어디? 어디?
왕거미가 있어.
이거?
어.
왜 유튜브에 올리려고?
이거?
불을 오랜만에 붙여서 아주 어렵네요, 불 붙이기가. 마시멜로 맛있어?
아빠,
응.
어쩌나?
어.
그 다음, 두다 바닥바닥 해, 어드름.
어, 얼음처럼 바삭바삭해? 와, 지호 진짜 잘 구웠다.
물. 달아. 너무 달아. 내 그냥 그냥 불에 안에다가.
음. 몸에 안 좋은 맛. 어우.
맛있다. 아! 코코넛 저기에 떨어졌다. 코코넛 저기에 떨어졌다. 코코넛 저기에.
아, 저기서, 저기서 이렇게 툭 떨어져가지고 저기로 갔다는 거구나.
잘 발견했네.
작은 코코넛 귀엽다 저기.
어.
여기요.
뭐라고?
작은 코코넛 귀여워요.
귀여워? 너가 더 귀여워.
여기 코코넛 떨어졌다.
봐봐, 불 꺼져.
거봐, 초보지. 아빠가 한 번에 켜볼게. 잡아. 나와봐. 거봐, 한 번에 키지? 마시멜로우를 다 먹고 캠핑의 꽃 고기를 구워 먹으려고 하는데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. 여기서 고기를 구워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비가 지금 오기 시작했습니다.
집 뿌구뿌구 소리 나지?
캠핑을 다녀왔고 오늘은 할로윈 당일입니다. 지금 온 동네 꼬마들이 할로윈이라고 집마다 돌아다니면서 사탕, 초콜릿 같은 간식들을 받고 있어요. <laughs> Hello. <laughs> 아 귀여워. AJ, MJ, C. Okay. Can I get?
I have so many.
Thank you.
Oh, that's mine.
Bye bye. <laughs> What is Halloween?
Uh, spooky.
Spooky?
Yeah.
What's that?
I bet this cat.
Scary.
Scary?
Yeah.
Spooky is the scary thing.
Just like me. I'm scary.
Ah, really?
Yeah. I'm very scary.
I have a bag now too.
I'm Ronaldo.
Not really?
Yeah, I'm Ronaldo.
아빠.
<laughs> Okay.
I am a random blue. Let's go, let's go.
아이라,
I got two.
give me,
Huh?
give me,
Okay.
all. <laughs> Bye bye.
I have to wear the house. I have to wear.
<laughs> 귀여워. <laughs> 출근해야 되는데 애들 저렇게 행복해하는 모습 보니까 저도 주고 가고 싶네요. 다시 집으로.
아빠.
응. Wow. 그거 뭐야? 그렇게 먹는 거야? <laughs>
알아?
저기도 사탕 주신대. 빨리 가봐.
싫어.
왜 싫어? 우와.
마, 마지막으로 어떠?
행복해?
저 마지막으로 왔어? 마지막 연인데요.
You're first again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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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또 먹을래.
없어. 늦었어.